오라버니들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썸 타는 여자나 좋아하는 여자가 있으신가요? 스킨십만 하면 내 여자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전전긍하고 있으시다면 어떤 스킨십을 언제 어떻게 해야 확실히 내 여자로 만들 수 있을지, 더 나아가 스킨십을 통해서 여자의 마음을 얻고 욕구를 폭발시켜서 그녀와 뜨거운 잠자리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관계가 애매한 사이일 때 시기적절한 스킨십은 관계를 진전시켜주고 그녀를 내 여자로 만들 수 있는 확실한 무기입니다. 여기서 잘한다면 관계의 진전뿐 아니라 여자의 욕구까지 제대로 자극시켜 바로 침대로 향할 수도 있죠. 모르면 손해보는 확실한 스킨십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스킨십을 물 흘러가듯 자연스럽고 시기적절하게 해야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침대까지 갈 수 있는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 침대로 향하게 하는 스킨십 세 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이 방법들을 알려드리기 전에 주의할 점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은 첫 만남이거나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직은 어색한 관계라면 사용하면 안 되고, 몇 번 만나서 서로 약간의 호감이나 좋은 감정이 있을 때 사용해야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최소한의 호감도 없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스킨십을 시도하려 했다가는 추행으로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 반드시 조금의 호감이라도 있는 여자들에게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최소한의 호감만 있다면 이 방법을 통해서 여자의 마음을 얻고 욕구를 폭발시켜 자연스럽게 뜨거운 잠자리까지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여자가 최소한의 호감이 있는 여자일까요? 알아보는 방법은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방법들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연락을 주고받을 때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경우. 두 번째, 만났을 때 눈을 자주 마주치고 잘 웃으며 리액션이 좋은 경우. 세 번째, 자기의 개인사를 조금씩 알려주는 경우. 네 번째, 관심사를 물어봐서 답을 하면 맞장구를 치며 공감하는 경우. 그럼 최소한의 호감 신호를 확인하는 방법도 알았으니 본격적으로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 침대까지 가는 스킨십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머리를 쓰다듬어라, 손목을 잡아라 같은 뻔하고 실제로는 크게 도움도 안 되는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닌 진짜 여자를 만나는 상황에서 실제로 적용하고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만 구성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여자의 목에 얼굴을 가까이 갖다 대는 것입니다. 갑자기 여자의 목에 얼굴을 가져다 대라고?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갑자기 목에 얼굴을 대냐. 그리고 목이 여자의 예민한 부분인 걸 누가 모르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뜬금없이 갑작스럽게 목에 얼굴을 들이대라는 말이 아닙니다. 목과 관련된 스킨십은 성적인 요소가 높아서 최소한의 호감이 있어도 관계를 망칠 수 있는 위험한 행동이죠. 중요한 건 어떤 명분으로 얼마나 자연스럽게 행동하느냐입니다. 어떤 명분이든 자연스럽게 상황을 리드하면서 스킨십을 시도한다면 아무 문제 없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자연스럽게 시도할 수 있는 상황을 예를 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자와 나란히 옆자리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한다면 여자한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와, 너 향수 뭐 써? 냄새 엄청 좋다 혹은 와, 너 샴푸 뭐 써? 내가 되게 좋아하는 향이다. 이런 식으로 명분을 조금씩 쌓아갑니다. 그렇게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어가다가 냄새가 계속 생각날 정도로 좋다고, 진짜 너무 좋다고 말하면서 냄새 맡는 척 자연스럽게 쓱 여자의 목 쪽으로 얼굴을 가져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말 냄새가 너무 좋아서 놀랐다는 듯한 표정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목 가까이 얼굴을 댄 상태로 냄새 정말 좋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목에 대고 말을 하면 당연히 목에 숨결이 전달되고 대부분의 여자는 목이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자극에 찌릿하는 기분과 함께 성적인 긴장감을 느끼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 예측할 수 없는 행동하기입니다. 만약 손을 잡는 정도의 가벼운 스킨십을 하고 있는 상태라면 여자는 마음속으로 자연스럽게 다음 스킨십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손잡았으니까 다음엔 포옹하겠지. 그 다음에는 키스하겠지. 이런 식으로 다음 스킨십에 대해서 자신도 모르게 상상하고 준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여자가 상상한 생각에 딱 들어맞는 뻔한 행동을 하게 된다면 스킨십을 하더라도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키기는 어렵습니다. 여자가 이미 너무 좋아하고 푹 빠져 있는 상태라면 뭘 해도 좋고 흥분되겠지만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것은 힘드니 평범한 호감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범한 호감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잠자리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번에도 아까와 같이 여자와 단둘이 술 마시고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다가 여자와 가벼운 게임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여기서 어떤 게임을 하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가위바위보 같은 간단한 게임을 하자고 한 뒤 대신 이긴 사람의 가벼운 부탁을 들어주는 내기를 하자고 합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하다가 여러 번 질 수도 있지만 한 번이라도 이긴다면 이 순간이 시작입니다. 게임에서 이기면 여자가 부탁이 뭐냐고 물어올 것입니다. 이때 내 부탁은 잠시 눈 감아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자는 눈을 감으면서 자연스럽게 뭐야?
지금 무슨 선물이라도 주는 건가? 아니면 키스하는 건가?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두근거리고 긴장하게 됩니다. 이런 묘한 분위기를 풍기며 오 초 정도 바라보기만 하다가 됐다고 이제 눈을 떠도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여자가 당황한 듯이 물어볼 것입니다. 뭐야? 왜 눈 감아보라고 한 거야? 이렇게 물어온다면 그냥 너 자는 모습 한번 보고 싶었거든. 이렇게 대답해보세요. 여자는 엄청 묘한 기분을 느낄 것입니다. 키스할 것처럼 해놓고 이 남자 뭐지? 이런 생각도 들고 자는 모습 보고 싶었다는 건 무슨 의미로 한 말이지? 여러분의 말 한마디로 여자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예측되지 않는 모습에 묘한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눈을 감고 키스를 상상했기 때문에 성적 욕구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야한 글을 읽기만 해도 흥분되는 이유는 머릿속에서 온갖 상상을 다하면서 읽기 때문인 것처럼 당신과 키스하는 상상을 하며 여자는 이미 욕구가 높아져서 달아올라 있을 확률이 높은데 여기서 키스하지 않고 그저 자는 모습이 보고 싶었다고 말하면 여자는 예측되지 않는 상황에 당황하면서 묘한 두근거림과 매력을 느끼며 당신에게 빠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스킨십을 하다가 먼저 끊기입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 자이가르닉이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효과가 무엇이냐면 인간은 완결된 일은 머릿속에서 쉽게 잊어버리지만 미완성이거나 미처 끝내지 못한 일은 머릿속에서 쉽게 지우지 못하고 미련을 두는 것이죠. 티비나 유튜브를 보다 보면 중요한 순간에 끊고 광고가 나오면서 잠시 후에 공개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시청자들은 뒷내용이 궁금해서 끊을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런 자이가르닉 효과를 광고가 아닌 사람 대 사람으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 첫 번째와 두 번째 단계를 잘하셨다면 호감도가 이미 꽤 많이 커진 상태로 잠자리까지 이어질 확률이 높은 상태일 것입니다. 이 확률을 더욱 끌어올려주는 것이 세 번째 방법입니다. 앞에 일 단계와 이 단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뽀뽀나 키스 등의 수위가 높은 스킨십을 진행할 때 여자가 본격적으로 달아올라 흥분하려는 타이밍에 먼저 입술을 떼서 여자를 아쉽게 만들어야 합니다. 이러면 여자는 자이가르닉 효과 때문에 하다가 흐름이 끊긴 스킨십이 아쉽고 미련이 남아 계속 생각이 나게 되는 것이죠. 수위가 높으면 높을수록 감정적인 투자도 많이 했기에 더욱 욕구가 폭발하고 안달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여자를 달아오른 상태로 만들어 놓는다면 그 다음에 여자를 어떻게 하든 그것은 이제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여기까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키는 스킨십 방법 세 가지에 대해 단계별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지금 만나고 있는 이성과 나의 단계가 어디쯤 있는지 서로 얼만큼의 호감이 있는지 파악하면서 스킨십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자와 나의 호감도를 파악하지 않고 섣부르게 스킨십을 시도했다가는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반대로 호감도만 제대로 파악한다면 앞의 단계들로 여러분은 여자의 욕구를 폭발시켜서 하고 싶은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오늘의 다음 콘텐츠로 넘어가겠습니다. 요즘 시대는 욕구와 욕망에 쉽게 노출되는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파민 중독이라는 말도 생겼죠. 그만큼 쉽게 욕구와 욕망에 노출되고 그것을 채울 방법들도 너무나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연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난 지 오래되면 설렘이 사라지고 사랑이 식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때가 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노력하기보다 쉽고 빠르게 다시 설렘과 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싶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많죠. 오늘은 바람 피우는 것에 중독돼 버린 바람 피우는 유부녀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바람을 피운 뒤 후회하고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오는 경우는 보기 힘듭니다. 한번 바람의 맛을 알게 되면 그 짜릿함과 달콤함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계속 반복해서 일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바람이 일상화돼서 만나는 남자가 없으면 허전해서 견딜 수 없어 하거나 심하면 한 명 두 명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예전에는 몇 안 되는 소수의 여자만 그렇다면 지금은 너무 흔하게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그러다 보니 로맨스와 사랑은 없고 그저 쾌락만 추구하는 바람둥이 유부녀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바람둥이 유부남들은 여자 구하는 게 너무 쉬워졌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그렇다면 바람이 일상화되어 버린 바람둥이 유부녀들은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확한 거절을 하지 않는다. 보통 연인이 있으면 다른 남자가 다가오거나 신호를 보낼 때 그 남자를 밀어내기 마련인데 바람기 많은 여자는 가는 남자 안 잡고 오는 남자 안 막는다는 마음으로 애인이나 남편 말고 다른 남자가 다가올 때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고 말끝을 흐리거나 암묵적인 동의를 하는 등 스리슬쩍 다가오는 남자를 받아줍니다. 오늘은 진짜 안 되는데 라고 말하며 따라오는 여자들이 많습니다. 선천적으로 거절을 잘 못하시는 마음이 약한 분들도 있지만 바람둥이 여자들은 거절을 잘 못하는 여자를 연기하면서 명확한 거절 의사를 표현하지 않고 다른 남자를 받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혹은 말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받아줄 때도 많죠. 두 번째, 대가를 원하는 경우가 많다. 자주 잠자리를 가져주는 대신에 다른 대가를 원하는 경우입니다. 처음에는 남자가 하자는 대로 잘 따라주고 얌전하고 조신한 여자처럼 행동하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금세 본색이 나옵니다. 자주 잠자리를 가지길 원하고 만족이 안 되면 신경질을 내고 짜증을 부립니다. 대신 잠자리를 잘못하는 남자인데 이 여자를 계속 만나고 싶다면 다른 물질적인 부분에서 여자를 만족시켜줘야 만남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자가 원하는 가방이나 못을 사주고 용돈을 줘야 만남을 유지할 수 있으며 물질적인 지원이 떨어지면 언제든 다른 남자로 갈아탈 수 있는 여자들입니다. 세 번째, 잠자리를 쉽게 가진다. 바람둥이라고 해서 모두 성적으로 문란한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이성과의 잠자리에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자기 기준에 맞기만 하면 쉽게 관계를 가지죠. 잠자리를 그저 남녀가 같이 즐기는 게임같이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취미 생활의 일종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순진한 남자들의 경우엔 잠자리를 하고 나면 이 여자가 내 여자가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그 남자만의 착각일 뿐 바람둥이 여자는 남자와의 관계를 전혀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을 뿐더러 남자가 자신이 생각하는 조건과 상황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금방 그 남자의 곁을 떠나 새로운 남자를 찾아가죠. 바람둥이라는 말처럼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바람처럼 잠시만 머물다 떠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번째, 야한 농담을 즐긴다. 의외로 야한 대화를 잘 못하는 남자분들이 많습니다. 기껏해야 자신들의 성경험을 무용담처럼 늘어놓는 경우가 많죠. 오히려 중년 여자들이 외설적인 이야기들을 더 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람기 있는 여자들은 야한 농담을 주도해서 즐겨하고 강도 높은 잠자리 이야기도 아무렇지 않게 툭툭 던집니다. 말만 이렇게 하지 실제로는 숙맥이라고 내숭을 떨지만 언제든지 즐길 준비가 되어 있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이 이런 농담에 잘 반응하고 맞장구 쳐주면 바로 여자의 눈에 들어서 하룻밤을 같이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다 궁합이 잘 맞으면 연인이 될 수도 있겠죠. 다섯 번째, 언제나 강렬한 잠자리를 가진다. 남자의 입장에서만 본다면 당연히 욕구가 넘치는 여자는 환영입니다. 하지만 욕구가 너무 높아 감당하기 힘들 정도라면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자는 하고 싶을 때마다 할 수 있지만 남자는 생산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몸에 좋다는 것을 먹고 애를 써도 그 욕구를 다 채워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바람둥이 여자는 침대에서 주도권 잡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화끈하고 진하게 즐겨야 하기 때문에 남자의 행동이 답답하거나 마음이 안 들면 자신이 주도권을 잡고 잠자리를 리드하는 것이죠. 잠자리를 가졌는데 남자가 많이 서툴거나 만족이 안 되는 경우에는 바로 그 남자 곁을 떠나고 새로운 남자를 찾기도 합니다. 그 정도로 재미없는 잠자리를 싫어하고 잠자리에 진심인 편입니다. 여섯 번째, 스킨십이 자유롭고 적극적이다. 바람기 있는 여자들은 쉽게 남자를 만나기 때문에 처음 보는 사이라고 해도 분위기가 좋으면 바로 스킨십을 허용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본인이 먼저 스킨십을 시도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여자는 대화를 하거나 밥을 먹을 때 남자와 마주보고 앉기보다 늘 남자 옆자리에 앉아서 남자의 손이든 허벅지든 남자의 몸을 잘 터치합니다. 대화 도중 남자의 몸을 쉴 새 없이 터치하고 남자 스킨십에 기다렸다는 듯이 반응하는 여자는 사귀기 쉬운 바람둥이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일곱 번째, 거짓말을 잘한다. 당연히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려면 거짓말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륜남과 만날 경우에 가장 흔한 거짓말은 친구나 모임 또는 아이 핑계를 대기도 합니다. 이런 거짓말은 보통 앞뒤가 맞지 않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임시방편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들키기 마련입니다. 분명 친구들하고 있었다고 했는데 다음에 말할 때는 가족 모임이라고 하는 등 여자의 말을 조금만 기억해두고 있으면 거짓 상황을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짓말을 자주 하는 여자의 경우 조심하세요. 사랑한다는 말도 거짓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마음에 들면 적극적으로 접근한다. 바람둥이 여자들은 자신감이 넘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괜찮은 상대를 만났을 경우에 자기가 먼저 신호를 보내기도 하고 자연스럽게 접근하기도 합니다. 남자를 다룰 줄 알고 어떻게 작업했을 때 남자들이 넘어오고 자기에게 관심을 가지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절당한다고 하더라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남자는 주변에 널려 있으니까요. 혹시 내가 거절해서 저 여자가 상처받지 않을까? 라는 순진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아홉 번째, 대부분 자아도취 성향이 강하다. 대부분 자기애가 강하고 자아도취가 심합니다. 자기 자신이 무척 매력적인 여자라고 생각하고 항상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남자는 언제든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과 만나는 모든 남자가 자신에게 빠져 있고 자신과의 잠자리에 매우 만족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주도권은 자신에게 있으며 이 사람과 계속 만날지 떠날지의 여부는 자신이 결정할 수 있고 자신이 선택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애가 넘쳐서 자신이 얼마나 매력적인 존재인지 그 매력을 어떻게 어필할지 아주 잘 알고 있을 뿐 아니라 한 사람의 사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여기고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때 자기애가 높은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는 느낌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 비해 바람 피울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사랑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사람의 사랑과 관심을 원하기 때문이죠. 열 번째, 자신의 개인적인 일을 자주 말한다. 왜 다른 남자 앞에서 자신의 가족 이야기나 개인적인 일들을 많이 말할까요? 바로 남자들의 경계심을 허물고 자신은 안전한 여자라고 인정받고 싶어서입니다. 자신은 결혼한 여자이기 때문에 뒤탈도 없고 매달릴 일도 없는 쿨한 여자라고 보이고 싶은 것이죠. 실제로 미혼보다 결혼한 남녀가 바람 피우는 대상으로 좋다고 합니다. 서로 들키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하고 약점을 잡기도 쉬우니까요. 이런 여자는 자신은 집안일과 음식도 잘하고 남편한테도 잘하는 여자이기 때문에 가족들은 자기를 신뢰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집안 단속을 잘하고 있으니 자신이랑 만나도 들킬 걱정은 하지 말라는 분위기죠. 대신 남편이 무뚝뚝하고 애정이 없는 사람이라 매일 밤 외로운 여자인 척합니다. 저렇게 괜찮은 여자가 외로워하다니 내가 저 여자를 몸으로 위로해 줘야겠다라고 남자들이 생각해 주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 개인사를 자주 말해오는 여성이 있다면 당신에게 호감이 있고 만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람둥이 여자들의 특징을 알아봤습니다. 바람을 한 번도 안 피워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피운 사람은 없다는 말처럼 쾌락의 맛을 한번 알아버리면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고 더 큰 자극을 원하게 되는 것은 인간의 본성 같습니다. 하지만 자극에 중독되는 것을 조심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 부분은 당신의 삶을 위한 건강 섹션이 될 것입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인 두부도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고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두부가 됩니다. 암과 치매의 예방을 위해 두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악의 궁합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두부 하나만 먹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다양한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좋은 음식 궁합은 영양을 높여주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단백질 대표 음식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두부는 단백질이나 지질 등 몸의 기초 영양소뿐만 다양한 영양소가 있는 건강식품인데요. 두부 지질에 많이 함유된 리놀렌산 성분은 혈압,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동맥경화를 방지하고 뇌출혈, 심근경색, 협심증 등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또 레시틴 성분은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혈류 흐름을 좋게 하고 혈관이 막히지 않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동맥경화를 방지하고 뇌출혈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간의 지방을 줄이는 작용을 하여 술을 많이 먹는 사람에게 지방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콩에 함유된 콩글리시닌이라는 성분은 지방을 감소시킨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레시틴 성분은 뇌 활성화에도 좋은데 콜린 성분은 기억력을 높여주고 뇌의 노화 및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부의 사포닌 성분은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성인병 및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이외에도 이소플라본 성분은 골다공증, 암 동백 경화 예방과 올리고당 성분은 장내 좋은 비피더스군을 증가시키고 두부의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에도 좋고 스트레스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두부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 음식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두부김치는 대표적인 두부 메뉴인데요. 두부김치가 문제인 이유는 바로 볶은 김치 때문입니다. 볶은 김치가 아닌 일반 김치와 드신다면 문제가 없지만 일반적으로 신김치 맛을 잡고 두부와 함께 먹기 위해 많은 설탕이 들어갑니다. 제 영상에서 매일 말씀드리고 있지만 설탕은 정말 줄여야 하는 밀가루보다 더 안 좋은 음식입니다. 암과 치매를 일으키는 원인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으로 매일 먹는 음식 속에 들어있는 설탕 섭취량이 쌓이고 쌓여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피를 묽게 합니다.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만성 염증이 암과 치매를 유발하게 됩니다. 암세포는 설탕과 포도당으로 영양을 섭취하니 암세포를 키워주는 꼴이 됩니다. 두부김치를 드실 때는 볶은 김치보다는 일반 김치랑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되는 두부를 섭취하시는 거니 꼭 참고해주세요. 뽀빠이에게 힘을 주는 시금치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마그네슘에 풍부하여 대표적인 건강에 좋은 채소인데요. 시금치 속에 있는 옥살산 성분이 문제입니다. 옥살산이 두부 속의 칼슘과 만나면 불용성 수산화 칼슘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의 뼈 건강 흡수에 도움을 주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분해되지 않는 결정체 모양으로 신장결석을 유발합니다. 시금치를 드실 때는 두부와 같이 칼슘이 풍부한 음식은 꼭 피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또 두부와 시금치를 같이 드실 때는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쳐서 수용성 옥살산을 제거해서 드시기 바랍니다. 두부를 튀겨서 만드는 음식이 유부입니다. 어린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김밥과 함께 유부초밥을 즐겨 드시는데요. 유부는 두부를 튀기기 때문에 설탕과 함께 튀긴 음식은 절대 몸에 좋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자주 먹는 유부초밥은 만들기도 쉬워서 마트에서 쉽게 구매해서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밥을 양념할 때 들어있는 소스 배합초에는 설탕과 식초로 만들어진 단촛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단촛물 안에는 액상과당이 함유되어 있는데 설탕보다 우리 몸에 훨씬 좋지 않습니다. 과당은 바로 흡수되지 못하고 간에 쌓이고 내장으로 이동하면서 지방간을 만들게 되는데 지방간은 혈관에 쌓여 동맥경화 및 뇌졸중 치매의 원인이 됩니다. 어린이 때부터 이런 액상과당이 들어있는 가공식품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입맛이 자극적으로 형성되어 나물이나 반찬류 같은 간이 약한 음식은 먹지 않고 편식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두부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두부와 최고의 궁합 음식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비타민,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는 완전식품인데요. 계란에는 식이섬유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부에는 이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계란과 두부를 함께 드시면 영양적으로 최고의 궁합이 됩니다. 두부전이나 두부튀김을 하실 때 계란물에 함께 만들어서 드시면 최고의 궁합 식사입니다. 이때 기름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류의 발연점이 높은 기름에 튀겨서 드셔야 건강에 더 좋으니 이 점도 꼭 참고해주세요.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식이섬유 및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배추는 식이섬유 함량이 높아 장 건강에도 좋으니 두부와 배추를 함께 드시면 영양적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두부와 배추만 넣은 간이 약한 된장국을 끓여 드시면 건강을 지키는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미역엔 요오드 성분이 풍부해서 출산 후에나 붓기를 제거할 때 꼭 챙겨 먹는 음식인데요. 미역과 김과 같은 해조류는 두부의 단백질 흡수와 대사 소화까지 돕기 때문입니다. 두부의 사포닌 성분은 강력한 항암 효과가 있지만 일정 수치 이상으로 섭취하게 되면 체내 요오드를 몸 밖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미역에는 요오드 성분이 풍부해서 두부의 이런 단점을 보완해주어 영양적으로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소고기 미역국이나 황태 미역국을 많이 드시는데 건강을 위해 두부를 넣은 미역국을 끓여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두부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두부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다음번에도 더 유용하고 실전에 사용할 수 있는 내용으로 많이 준비해 오겠습니다. 더 힘낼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